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철환의 요독 수용소 스토리, 오늘 편은 아주 특이한 스토리를 여러분께 전달해 올리고자 합니다. 북한의 최고 탑스타 우인희라고 하는 여성이 있었는데 김정일의 여인이었습니다. 이 우인희가 비참하게 북한의 처형장에서 죽임을 당했는데, 이건 김정일의 지시에 의해서 그 당시에 영화, 문화, 예술인들 총동원해서 우인희의 공개 처형을 지켜보겠다고 합니다. 자, 그 처형장 앞에 우인희 딸, 남편을 앞에 세우고 뒤에는 이제 문화예술인들을 다 세워놓고 아주 끔찍하게 처형을 했습니다. 자, 처형당한 이유는 우인희가 죽기 전에 김정일이를 만나게 해달라 이렇게 이제 막 요구하니까 이 말이 김정일에게 보고가 되면서 당장 죽이라 이렇게 이제 바로 사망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자, 우인희의 죽음과 뭐 나와 어떤 상관이 있냐? 참 묘하게도 우인희가 죽은 장소가 우리가 수용소에 끌려간 다음에 새로 들어온 재일교포 부자 주정기가 우인희와 간통을 벌이면서 바로 죽은 장소가 우리 집 주차장, 우리 집 차고에서 이제 죽었기 때문에 참 우인희라고 하는 뭐 북한 공화국의 모든 사람이 다 알고 있는 이 배우와 우리 집 주차장이 연결된다는 게 참 신기하기도 하고, 이런 사실을 뭐 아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자, 이 스토리의 주인공인 주정기, 이 주정기는 저희 집과 함께 육십삼 년도에 만경봉호를 타고 평양으로 갔습니다. 저희 둘째 삼촌하고 막연한 친구였습니다. 주정기는 홀연단신 청년의 몸으로 북한에 갔고, 또 이제 김성종합대학을 졸업하고 방송 쪽에 이제 일을 했던 것으로 이제 기억이 납니다. 초창기 때에는 아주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돈도 없고 가난한 청년이었는데, 자, 일본에 있던 아버지가 금융 대부업에 손을 대면서 성공을 했습니다. 엄청난 돈을 가지게 됐고, 자, 북한에 간 아들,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위해서 정말 큰 투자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자, 주정기에 의해서 그 아버지가 당시에 평양 조선중앙티비 또 문화예술 뭐 이런 부분에 촬영 장비 일체를 기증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엄청난 그 파격적인 지원이었고 또 금액도 엄청나게 컸습니다. 한 개 국가의 방송 시스템을 전부 다 지원하다 보니까 이 사실은 이제 김정일에게도 보고가 됐지요. 자, 이때부터 주정기는 그 막대한 돈, 주체 못할 돈 때문에 결국은 이제 타락한 생활을 하게 됐습니다. 자, 저희 집이 살았던 평양시 중구역 교통성 아파트는 그 당시에 중앙당 그 창광거리 아파트는 나중에 세워졌고, 그 전에 이제 뭐 중앙당 간부들이 사는 아파트 거주지를 제외한 그 다음 번째로 이제 굉장히 좋은 아파트였습니다.
독일, 러시아가 합작해서 지은 아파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저희 집만 해도 방이 큰 방이 네 개고 가운데 복도가 있고 또 이제 이 유럽식으로 공간이 굉장히 넓은 그런 집이다 보니까 거의 뭐 중앙당 간부들 이상 그 아파트보다 훨씬 더 살기가 좋았습니다. 중앙 난방이라 뭐 안에 뭐 이런 난방 상태도 굉장히 좋았고 수도 뭐 상하수도 정말 좋았습니다. 자, 이런 아파트에 산다는 것은 평양시 내에서도 특권 중에 특권 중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개인 그 아파트 밑에 개인 차고가 있는 집은 거의 없습니다. 이거는 중앙당, 노동당 이제 고위 간부들 제외하고는 개인 차고를 가질 수 있는 사람들이 거의 없습니다. 자, 이 교통성 아파트에만 이제 개인 차고가 이제 현관별로 이제 그 두 개 현관 하나씩 이제 차고가 위치해 있는데, 자, 그것은 이 교통성 아파트에 그 당시에 재일교포 가운데 막대한 부를 이제 가지고 평양으로 온 사람들, 또 북한 정권에 엄청난 돈을 기증한 사람들이 이 교통성 아파트에 거주를 하게 했습니다. 평양의 대표적인 거부였던 구갑세, 구갑세 동생 구장수라고 있는데 이 구장수 씨의 딸 구본옥 씨와 저는 이제 같은 학교 동창이었고 그 밑에 구옥희라는 동생이 있었는데 구씨 집안이 이제 평양에서는 제일 갑부였고 저희 집안도 이제 그 다음 뒤를 이었던 이제 그런 갑부 중에 하나였는데, 자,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 차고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주정기가 돈이 많죠. 그리고 바람이 났죠. 그 당시에 우인희라고 하게 되면 그 그때 이제 많은 그 세계 영화 평론가들 가운데 우인희를 평가한 그런 이제 대목이 있었습니다. 마치 이제 걸어다니는 학과 같은 우아한 학처럼 아주 정말 인물도 뛰어나고 키도 크고 목, 이목구비가 아주 멋있는, 그러니까 뭐 동양에서는 우인희보다 더 이쁜 여자가 없다고 할 정도로 최고의 미모와 또 최고의 연기력과 이런 이제 모든 걸 갖춘 이제 그런 배우가 북한에서 태어난 겁니다. 이 우인희가 이제 주정기의 눈에 들어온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주정기가 우인희에게 막대한 외화를 선물로 주면서 뭐 선물도 주고 돈도 주고, 자, 우인희가 주정기한테 푹 빠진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우인희와 주정기와의 데이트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북한에는 모든 눈이 감시자가 아니겠습니까? 특히 우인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이미 김정일이하고 눈이 맞아가지고 이미 모든 관계를 다 했던 이제 그런 여자입니다. 자, 그때는 김정일이가 아직 힘이 없어가지고 자기 여자들을 관리하거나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됐습니다. 자기 아버지 김일성도 있고 보는 눈이 많았기 때문에 김정일도 몰래 불러다가 한번 이제 해먹고 그냥 이제 관리하는 이 정도지, 우인희가 뭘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파워가 아직 존재하지 않을 때입니다. 그때는. 자, 그러다 보니까 김정일이가 한번 불러서 우인희를 건드리고 이걸 뭐 자기 관저에 놔두는 게 아니고 공인된 배우기 때문에 또 이제 풀어놓고 이제 같이 자유로운 생활을 하는 거죠. 이런 우인이다 보니까 공화국에 돈 많고 권력이 있는 모든 남자는 자, 저 우인이라고 어떻게 한번 해보고 싶다. 자, 이런 마음을 가진 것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주정기가 인물도 괜찮고 돈도 많고 또 재일교포고 세련되고, 자, 우인희하고 레벨을 맞출 만한 사람이 이제 주정기가 된 거죠.
자, 그래서 김정일 이후에 이 주정기와 우인희가 자주 만나면서 이제 관계를 가졌는데, 참 공교롭게도 죽을라다 보니까 차 안에서 이제 카 이제 그걸 했죠. 그래서 이제 차 안에서 그 우인희와 주정기가 이 관계를 하던 과중에 가스가 새면서 그때는 차가 별로 좋지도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여러 문제가 많았다고 봅니다. 차고 안에서 이제 카 이제 그거를 벌리다가 결국은 두 사람 모두가 가스 중독에 걸려가지고 쓰러졌습니다. 자, 이걸 이제 북한의 이제 안전기관에 보고가 돼가지고 급히 병원으로 이송했는데 주정기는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우인희가 죽지 않고 살아났습니다. 자, 이 사실이 김정일에게 직보가 됐습니다. 그래서 김정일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황당하죠. 왜냐하면 자기가 건드린 여자고 내 여자라고 생각했는데 엉뚱한 재일교포 남자하고 지금 붙어먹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주정기도 자기는 물론이고 자기는 그때 김정일이가 문화예술계를 담당하면서 그쪽으로 막 쏠려 있다 보니까 주정기에 대해서 알고 있는 그런 상태죠. 또 아버지 김일성도 주정기 아버지가 막대한 장비를 평양에 기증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함부로 대할 수 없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주정기가 죽음으로 인해서 일본에 있는 그의 아버지가 더 이상 북한에 뭐 지원할 명분도 끊어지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굉장히 손해를 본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초기 때에는 이거를 적당히 덮어서 마무리를 하려고 했습니다. 그냥 이제 우인희 같은 경우에는 사회주의 생활 양식에 맞지 않는 문란 행위로 그냥 규정을 해가지고 적당히 처벌해서 혁명화 다녀오는 것으로 그렇게 묻어버리려고 했는데, 문제는 이제 조사 과정에서 우인희가 깨어났는데 우인희는 조금도 이 수사기관에 순응하지 않고 머리 숙이지도 않고 당당한 겁니다. 막 같이 대들기도 하고 내가 무슨 잘못했냐 막 고함 지르다가 또 막 폭력을 행사하니까 김정일이 데려와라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그 당시에 우인희는 북한 최고의 배우였고 또 세계적으로 알려진 그런 배우이다 보니까 기세가 당당할 수가 있는 거죠. 김일성도 알고 김정일도 알고. 자, 그런데 이제 조사 과정에서 김정일이 데리고 오라, 만나게 해달라 이렇게 나오니까 이게 또 김정일에게 보고가 됐습니다. 자칫 잘못할 경우에 우인희 사건이 김일성에게 보고가 돼가지고 문란한 이 사생활, 이 전반이 드러날 경우에 김정일에게도 굉장히 타격이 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러다 보니까 김정일이가 이 우인희를 돕기 위해서 즉결 처형시켜라 이런 지시를 내림과 동시에 이것을 공적으로 하기 위해서 마치 자기와는 관계없고 그냥 문란한 이런 배우, 특히 이제 문화예술계에 퍼져 있던 이런 자본주의 이 잔재를 청산한다는 의미에서 문화예술계 모든 사람들을 전부 다 끌어모아가지고 우인희를 청산하는 이제 그런 방식을 택했습니다. 우인희가 청산했던 그 과정은 이제 그 당시에 많은 문화예술계 사람들이 다 지켜봤습니다. 정말 끔찍했고 아주 이제 잔혹한 그런 처형이었는데, 그 처형장 앞에 남편 유호성과 그 딸, 어린 딸이 그 처형 모습을 지켜봤다고 합니다.
자, 이제 주정기가 죽고 난 다음에 저는 이제 수용소에서 나와가지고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얘기 듣다 보니까 그 주정기가 죽은 아파트가 바로 우리 아파트라는 거죠. 그래서 어디에 죽었냐 했더니 주정기가 우리 집이 수용소에서 잡혀간 다음에 그 집이 비어있지 않습니까? 그 집이 좋은 집이기 때문에 서로 눈독을 들이면서 들어가려고 했다고 합니다. 자, 주정기가 우리 집을 들어왔습니다. 들어와가지고 살다가 결국은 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다음부터는 아, 저 집이 귀신 들린 집이다. 누구도 안 들어가려고. 왜냐면 우리 집이 잡혀가서 없어졌죠. 주정기가 죽었죠. 그러니까 이게 뭔가 그 집 자체가 뭔가 안 좋다 해가지고 한동안 비어 있었다는 그런 말도 있습니다. 자, 이게 북한 최고 배우 우인희와 또 이제 우리 집 현관, 지하 차고, 죽음, 주정기, 뭐 우리 삼촌 뭐 포함해가지고 이 하나의 스토리가 참 영화 같은 이제 그런 스토리인데 저하고 연관된 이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수용소에 간 이후 또 이제 나온 이후에 밝혀진 우인희와 우리 가족 간의 우리 집과의 이 관계에 대해서 여러분께 오늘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이 여독 스토리 정말 흥미진진한, 제가 뭐 사실은 말하고 싶지 않았지만 그래도 북한의 이런 그 사실, 뭐 지금 벌어지고 있는 모든 사실과 거의 연관선상인 이 북한의 거대한 인권 침해에 대한 이 스토리를 여러분께 말씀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